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포항시 버스정보시스템 개발업체에 대한 기술료 특혜 부여 논란이 제기되면서 이 사업이 특정 업체만 배불려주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주시 생활폐기물 및 음식물 쓰레기 수지 분반 대행 용역을 특정 업체들이 구역별로 독점하고 있는 가운데 경주시가 매년 용역 대행 수수료를 과도하게 인상해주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울릉도 최대 규모 호텔 라마다 울릉이 시공사인 신태양건설의 불성실 공사로 인해 곤혹을 치르고 있는 가운데 책임 준공일이 이달 삼십 일로 임박했지만 공정률은 오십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에 따르면 팔월 전국 입주율은 칠십일 점 오 퍼센트로 칠월 대비 이 점 팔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난 가운데 대구 경북 지역도 구월 아파트 입주 전망 지수가 전국 흐름에 맞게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팔월 경북도 고용률은 육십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해 전년 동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하락했고 실업률은 일 점 구 퍼센트로 전년 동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상승하며 경북도의 고용 동향이 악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